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꿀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점프를 뛰지마 오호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점프를 뛰지 않고 어떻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게임 모드 2로 플레이를 하라고 하고요. Don't jump 30가지 방법에 30가지 쉽고 어려운 퍼즐이 준비가 되어 있다. 저 이지요, 이지. 저 이지 갈래요. 뭐지? 가면 되나? 점프를 뛰면 안 되는 게임이거든요. 마인크래프트 맵인데 점프를 뛰지 말라는 게임은 또 처음이에요. 그런데 여기를 점프를 안 뛰고 어떻게 가냐? 아야. 삽이랑 나를 써줘. Q 버튼을 쓰지 말라 그랬는데 Q 버튼이 뭐지? 요거를 어? 어허? 오호? 아, 점프 못 뛴다. <laughs> 어? 갖고 가야 되나? 오, 갖고 가자. 오, 뭐야? 부시니까 다시 들어와줘요. 아! 안 갖고 와도 됐잖아. 다음은 점토가 9개, 삽 하나. 점토를 어? 뭐지? 어떻게 가지? 점토를 9개를 설치해가지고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점토 9개로 어떻게 올라가요? 점토 배치도 안 되는데? 아, 여기는 된다. 일단은 여기서 으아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는데? 자동 점프는 켜져 있는데? <laughs> 빠지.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모르겠어요. 어떻게 올라가 이거? 반블록도 아니고, 아, 이걸로 반블록을 만드는 게 아닐까? 반블록을 만드는 게 아닐까? 아니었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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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야 되지? 뭐지? 아이고, 떨어졌다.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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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합니까? 알려주십시오. 피스톤 작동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닐까? 쉬움인데 이것도 못한다고? 이것도 못한다고? 진짜요? 아, 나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알겠어요? 저만 모르겠어요? 뭐지? 잠시만요. 컨닝 좀 하고 올게요. 와, 이게 움직이는구나. 아, 이게 움직이는지 생각을 못했어. 이게 움직이는지 알았다면은 쉽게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가지고요, 블록을 만들어가지고요, 밑에를 좀 뜯어내야지. 저 밑에도 뜯어내야 될 것 같은데. 내거 내놔라. 아, 내려가면 되지. 이렇게 가진 다음에요, 여기로 길을 만들면 되는 거야. 봐봐요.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되는 건데 그거를 몰라가지고 그걸 못했네. 어이? 짜잔. 여기도 또 상자가 있나? 있다. 낚싯대요? 낚싯대요? 저 낚싯대 뭐 하는지 모르는데. 아, 이렇게 또 오늘 또 지식이 늘겠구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저기 위에 뭐 있나봐. 그건 빈칸이 있어. 오이? 오이? 여기 걸고 가는 거 아니야? 봐봐요, 빈칸 있어요. 왠지 모르겠지만. 내구도 다 다는 거 아니야, 이러다? 점프를 못해. 저는 점프를 못해요. <laughs> 아, 하나도 모르겠다. 저기요, 저기다 거는 게 맞아요. 이거를요, 이렇게 해놓고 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걸면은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지나 봐요. 어떻게, 뭐야, 올라와졌어. 뭐지? 정말 신기한데? 오이? 사다리랑 이거는 피스톤이 위로 올라가. <laughs> 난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사다리로, 맞아. 사다리로 타고 올라가면 되잖아. 사다리를. 근데 몇 칸이죠? 둘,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설치하고. 너무 쉽잖아, 이거는. 뭐야, 이거는 너무 쉬운데? 와, 너무 쉬웠다. 다음은 또 사다리랑 이건데, 사다리가 4개예요. 블록은 6개인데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눈 감고도 알겠네요. 바로 이렇게 연속으로 만들어주고요. 사다리를 만들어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밑에 있는 거 좀 부시면서 올라가야 돼요. 안 부서지네? 그냥 가자. 뭐야? 사다리는 못 부시나봐. 헉! 사다리는 못 부시나봐. 블록은, 아, 근데 다 있을 필요는 없지. 몇 개만 있으면 되지. 됐어. 요 정도만 있으면 돼요. 부시면서 앞으로 갖고 가면 되는 거잖아. 그죠? 호, 호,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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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뭐야 이거는? <laughs> 이건 뭐죠? 이거를 올려가지고 휘 점프를 하는 건가? 하! 아! 와! 전혀 모르겠다. 전혀 모르겠다. 이야, 뭐야? 어? 이게 뭐야? 왜 된 거예요? 이게 뭐예요? 뭐지? 뭔지 모르겠어. 너무 쉽고요? 이거는 또 뭐야? 아야야. 물에 빠진 거는 다행히 올라가진다. 어? <laughs> 도와주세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전혀 모르겠어요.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시험 전날에 공부를 안 한 것 같아. 공부를 했으면 할 수 있을 텐데. 이럴 때는 공부를 하고 올게요. 예습의 중요성입니다. 공부했습니다. 공부해서 똑똑해졌어요. 이제 알겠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먼저 여기 주변에 돌아보면요. 비밀로 감춰진 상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상자에서 물을 듬뿍 떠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발사를 시키면 물이 우르르 쿵쿵쿵쿵 퇴퇴퇴 뱉거든요. 이거 눈, 코, 입 같다. 이거 눈, 코, 입 같지 않아요? 눈, 코, 입. 아! 올라가. 안돼. 숨, 숨. 올라가야 된대. 물속에서는 점프가 되잖아. 다행히. 가. 카트 하나 있고, 요거는 뭐야? 이거 키면은 뭐지? 일단은 카트를 놓고 난다나라. 뭐야? 너무 쉽잖아. 뭐예요? 뭐지? 카트? 이거는 뭔지 알겠다. 카트를 설치해서 카트를 부신 다음에요. 카트를 설치해서 카트를 부신 다음에요. 카트를 설치해서 카트를 부시고 카트를 설치해서 날질 못해. 크리에이티브로 변신해도 날질 못한다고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 여러분, 이거는 반칙이 아니에요. 그쵸? 이거는 피치 못할 사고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일이거든요. 죄송합니다. 이해 부탁드릴게요. 알았죠? 알았죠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어딨지? 카트가? 거기에서 떨어지냐? <laughs> 아니, 어떻게 하라고. <laughs> 카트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거 때릴 수 있나? 안다, 안다. <laughs> 안다, 안다. 쇼, 쇼. 자, 됐다. 엘리베이터 됐다. 쇼? <laughs> 이거는 또 뭐야? 이것도 뭐 이상한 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거? 아, 투명한 길이구나. 아, 투명한 길이 있었던 거예요. 투명한 길이야. 이거는 그냥 컨트롤 누르고 가면 되잖아. 투명한 길이면. 어? 아니에요? 투명한 길은요, 보이지 않는다고 겁낼 필요가 없어요. 로블록스였으면은 그냥 땅 밑으로 떨어졌을 텐데 요거는 차라리 다행이거든요. 내려가자. 아야! 날 밀어? 날 밀어? 그럴 수 있어. 맞아, 그럴 수 있어. 요거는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발사! 한 다음에 여기서, 아! 뭐야? 아! 왜 발사를 한 거지? 발사할 필요 있습니까 이거? 호이! 아! 호이! 아! 아, 이렇게! 아! 근데 이제 못하네? 여기까지가 끝이잖아. 아니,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나? <laughs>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서 올라올 필요가 있었나? 여기도 반블록인데 그냥 올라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바보야? 바본가 봐. 바본가 봐. 정말 난 바본가 봐. 일단 올라가고요. 여기다가만 설치를 할 수가 있잖아요. 호이? 낮아, 낮아. 어? 어? 헉! 아! 아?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되지? 블록을 밑에다 설치한다? 밀어? 밑에 됐다. 이거는 뭐예요? 버튼을 누르면은 날 미는데? 오이? 타이밍을 잘 맞춰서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가? 어? 어? 뭘 밀고 있어? 어? 헉!
이거 어떡하지? 아, 입구가 밑이구나 이거는. 허! <laughs> 이거 치워야 되는데? 저거 치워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치우지? 저거 <laughs> 어떻게 치워요? 다시 붙었다. <laughs> 이거 어떻게 밀어? <laughs> 쇽, 각, 쇽. 이거 망한 거 아니야? 다시 돌릴 수도 없잖아. 한번 봐주세요. 한번 봐주시라고요. 요거를 어떻게 밀어? 이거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은 알겠어요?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요거를 하면 여기 끈끈이가 붙어 있어가지고 덜썩 덜썩 덜썩. <laughs> 뭐지? 이게 뭘까? 공부를 좀 하고 올게요. 공부하러 슈루루. 하, 지식이 들어온다. 머릿속에 지식이 들어온다. 똑똑해졌다. 똑똑해졌어요, 여러분. 정말 간단한 것이었습니다. 짝짝. 여기다 대고 밀리면은 통과! 통과를 할 수 있는 거였어요. 정말 간단한 거였는데 그 간단한 거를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1 더하기 1이 왜 2인지 모르는 것처럼 공부를 해야 한다. 뭐야 이건. 고장났는데? 뭐지? 띠용 띠용 버튼이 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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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 어! 이게 아닌데. 띠용! 이게 아닌데. 밀고 밀면은 뭐지?
잠깐만. 여기 있다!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살려주세요! 돌 밑에 꼈어요. 버튼 눌러야 되는데 먼저 나도 모르게 문틈이 열린 틈으로 발을 이렇게 집어넣는 것처럼 잠깐 문 닫지 말아주세요 하면서 발을 밀어넣는 것처럼 저는 저도 모르게 몸을 밀어넣었다. 그래서 돌 사이에 껴버렸어요. 설마 1탄은 아니죠? <gasps> 빡빡빡빡 아뿅 와도 어디냐 또. 죄송합니다. 죽으면은 저기 쓰러지면은 저기서 리스폰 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리스폰이 전혀 안 되고, 아야야, 리스폰이 전혀 되지 않고요. 여기는 여기였나? 지름길 만들어두자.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 쩍쩍. 이거 부시지 말자. 척척척척. 척척척척척. 여기다, 여기. 여기거든요. 아, 이거 사다리 어떡하냐? 버리자. 아, 왜 안 버려지지? 아, 쓰지 말자. 저기 밟으면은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누르면은 점프가 왜 되지? 아, 점프가 되네. 죽으니까. 띠용. <clears throat> 점프가 되지만 점프를 하지 않으면 되죠. 맞습니다. 점프를 하지 않으면 돼요. 저는 점프키를 없애버리겠습니다. 점프키 어딨어? 점프키를 없애버렸습니다. 저는 점프를 못해요. 저거를 눌러야 되는데. 뭐지? 저거 누르면 뭐지? 저거 누르면은 뭐 되는 걸까요? 뭐요? 잠깐만요! 뭔데요? 아, 이것도 잠깐 공부 좀 하고 올게요. 공부 완료. 제가 배운 것은요, 요거를 누르고 요거를 누르면은 얘가 밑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였어요. 띠용 띠용 보셨죠 여러분? 톡 탁 띠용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정말 신기하네.
여기는 뭐예요? 아, 뭐야, 쉬움 끝났잖아. 나 쉬움만 하려 그랬는데. 아, 이럴 수가. 낚싯대야, 또 낚싯대야. 또 낚싯대예요. 올라가고. 어? 어? 또 안 줘요? 두 개가 끝이네? <laughs> 어? 왜 못 만들어? 어라? 안 만들어줘요. 이게 안 만들어져요. 왜 안 되지? 왜 안 만들어지지? 뭔가 고장났나봐요. 확실히 점프가 되는 것부터, 그러니까 제작자는 이 게임을 만들 때 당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쓰러질 거라고는. 차마 혹시 거기에 들어가서 껴서 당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점프 뛰지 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laughs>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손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점프 점프. 사실 점프 되지롱. <laughs> 안녕. 뿅.